지금부터 PDU에서 릴레이 스위치가 off되었을 때 전원선을 연결한 곳에서 전원 쇼트가 일어났을 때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확인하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험 구성은 보는 바와 같이 여기서 전원 소스를 공급하고 구성은 차단기를 거쳐서 누전 차단기, 더미 스위치를 거쳐서 아울렛, 그리고 아울렛에서 여기 PDU에 구성이 되고 PDU에서 지금 릴레이가 off된 상태에서 전원을 뽑았습니다. 각 전원에서 현재 상태는 제로고요. 발색이 몇 볼트 나오죠?
10V.
10볼트 나오고, 청색이 live line인데 live line이 지금 끊겨져 있는 거고, 갈색이 neutral line입니다. 현 상태에서 load를 쇼트 시켰을 때 전류가 흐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물에다 넣어 보겠습니다. 소비 전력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스위치가 off된 상태에서 전류가 흐르지 않고요. 이것으로서 라이브 쪽이 스위치 off되었을 때 load되는 전력을 측정해 봤습니다. 다음은 neutral이 스위치 off 됐을 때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